안녕하세요. 문화평론가 김연수입니다. 오늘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요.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이렇게 아버지 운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타필드를 많이 이용하거든요. 이렇게 우리 다이아나도 데리고 왔어요. 여기 강아지도 데리고 올 수 있는 곳이어서 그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정용진 사장이 강아지도 데리고 올 수 있게 해줬거든요. 네, 오늘 화이트데이여가지고 우리 다이아나 이렇게 다이아나 선물 사러 우리 다이아나 어머 <laughs> 진짜 개인 줄 알아. 예뻐서 하나씩 사야겠어요. 요렇게 여름엔 요렇게만 하는 거예요. 옷 안 입고. 아빠 감사합니다. 그래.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야. 감사합니다. 그래. 천천히. 아빠 이렇게. 아, 예뻐. 오늘도 이렇게 수개표 마스크 쓰고 나왔거든요. 수개표 화이팅. 근데 여기가 강아지 샵에서 나왔는데 강아지를 데리고는 음식을 먹을 수 없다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어요. 이런 거는 참 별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이아나 때문에 우리는 쫓겨났어요. 그래서 이제 차를 마시려고 제가 다시 가려고 그래요. 강아지 데리고 올 수 있지만 식사는 못하니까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그러면 화이트데이에 우리 아이들 선물 사가지고 갑니다. 행복한 일요일 되세요.